세계 최초 시각장애인 마라토너를 위한 웨어러블 디바이스 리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레버씨 시신경 위축증 발병으로 한동호 씨는 후천적 시각장애인이 되었는데, 눈앞에 있는 사물들이 점점 흐려지는 것을 느끼면서 한동호 씨는 두려움과 우울증으로 힘든 날을 보냈다고 합니다. 시각장애인이 되면서 항상 눈앞이 칠흑처럼 캄캄해진 거죠. 시각장애인이 마라토너로 도전한 사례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대신 조건이 붙는데요. 가이드러너가 함께 붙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전 세계를 통틀어 가이드러너 없이 완주에 성공한 사례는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동호 씨에게는 조력자가 필요했는데, 바로 웰컴 저축은행에서 한동호 씨의 꿈이 실현될 수 있도록 웰컴 드림 글래스를 제작하기로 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웰컴 드림 글래스에는 어떠한 첨단 기술이 들어가 있는 걸까요? 이 제품은 마치 안경처럼 착용할 수 있는 웨어러블 디바이스입니다. 마라톤을 하게 되면 아무리 선수라고 해도 최소 3시간 정도는 달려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장시간 동안 착용을 해도 부담이 없어야 되는데, 웰컴 드림 글래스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가 되었습니다. 둘째, 초정밀 GPS와 모션 센서로 착용자의 위치 정보를 파악한 후 3D cam으로 장애물 종류와 위치를 인식할 수 있게 했습니다. 세 번째, 내장된 골전도 이어폰을 통해 3D 사운드로 제공해 코스 모습을 그릴 수 있게 했습니다. 네 번째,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한동호 씨의 훈련 데이터 등 수집된 정보를 웰컴 저축은행 서버의 빅데이터 솔루션을 통해 시각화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단순히 시각적 정보를 전달하는 게 아니라 달릴 때 심리적 안정감을 느낄 수 있도록 기술과 감성을 융합해서 개발했다는 사실입니다. 이 말인즉슨 웰컴 드림 글래스가 단순히 디지털 기기가 아니라 아날로그 감성을 더한 최신 기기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웰컴 드림 글래스 덕분에 혼자 마라톤 완주가 꿈이었던 시각장애인 마라토너 한동호 씨의 꿈이 실현되었습니다. 지난 21일 여의도에서 열린 마라톤 대회에서 가이드러너 없이 대회에 참가한 시각장애인 마라토너 한동호 씨가 세계 최초로 혼자 10km 완주에 성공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꿈을 현실로 이루어주는 꿈테크 프로젝트 런포드림 캠페인이 성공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이러한 과정과 한동호 씨의 인터뷰를 JTBC 뉴스에서도 볼 수 있는데요. 11월 10일 그리스 아테네 마라톤 대회에서도 마라톤 완주의 도전을 계속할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앞으로 이러한 스포츠웨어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사용 가능한 웨어러블 디바이스가 등장할 수 있다고 하니까 시각장애인들에게 빛이 될 수 있는 그런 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게 하는 한동호 씨의 도전, 테크 유튜브 비티크에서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